야고보서 사 장에서는 우리 신앙생활에 조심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기적인 욕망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욕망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욕망은 그 선을 행하고 또 여러 가지 유익된 일들을 하라고 준 것이지, 그 욕망을 이기적인 욕망으로 육체의 쾌락을 따라가는 그런 욕망으로 잘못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예가 싸움이라는 거죠. 싸움이나 다툼은 우리 속에 있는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남을 이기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자기를 내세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인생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싸워야 할 대상이 뭐냐면 자기 자신이에요. 첫째는 자기 자신이 자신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들은 이제 타락된 자신이 되기 때문에 성결된 자신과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적인 그런 자신을 키워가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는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타락된 자기를 따라가는 것은 그 이 정욕에 이끌리는 것인 겁니다. 그래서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고, 두 번째는 세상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세상과의 싸움에서, 세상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이 아름다웠는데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세상 자체가 지금 하나님 뜻대로 되어가지 못하고 있고, 세상을 주관하는 자는 악의 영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악의 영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보탠 것이 하나님과 원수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되면서 우리가 세상의 유행을 따라가고 세상을 사랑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노아 시대 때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타락을 해서 결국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 물로 심판하시지 않았습니까?
앞으로는 불로 심판하신다고 예언했는데 이 불심판이 떨어지는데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은 다 멸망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과 대적하는 그런 세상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와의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됩니다. 죄와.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죄를 버리는 생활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생활입니다. 죄악과 싸워야 됩니다. 다른 것 다 우리가 양보하더라도 이 죄를, 죄와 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와의 싸움에서, 세상과의 싸움에서, 죄와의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이 자체가 죄를 버리는 것이고 죄를 씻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자신을 더럽히고 죄악 가운데 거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모든 그런 역사를 우리가 다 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죄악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와의 싸움에서, 또 세상과의 싸움에서, 그리고 이 죄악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할 그런 대상은 마귀입니다. 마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근본적으로 이 마귀는 인간을 타락하고 세상을 이렇게 멸망시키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를 이제 하나님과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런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영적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늘 이 마귀는 개인의 영혼이나 또는 가정이나 또는 교회나 이 사회 속에서 모든 면에서 우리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이제 이렇게 유혹합니다. 이 마귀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을 뿐 아니라 또한 예수님까지도 시험을 하신 것입니다. 시험한 겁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렇게 핍박을 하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역사는 오히려 이 마귀의 그런 모든 그런 핍박과 그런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마귀의 조종을 받고 있고 마귀의 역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분별하고 대적해서 승리해야 됩니다. 마귀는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넘어뜨렸습니다. 베드로는 그 사실을 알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용기를 내서 나왔지만 가룟 유다는 여지없이 마귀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었고 자신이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마귀의 역사, 마귀의 그 하고자 하는 그런 일에 동참하지 말라. 특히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는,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판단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서로 사랑하라. 서로 헐뜯고 비방하지 말고 자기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고 형제의 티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 재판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경계를 베풀어야 되고 우리는 끝까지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끝까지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지 말라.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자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형제를 비방하는 일이 돼서는 안 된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또 어, 나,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합니다. 십사 절 이하에, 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어떤 부자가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저기 일을 하고 여기 가서 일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결국 하나님의 뜻을 거기다가 넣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지 않을 때 이 어리석은 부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런 계획을 세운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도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그 비유를 들었는데, 그래서 사업이 잘 되니까 막 그 여기다가 창고를 짓고 여기다 창고 짓고 그렇게 이제 하지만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불러가면은 이 모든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늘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늘나라를 위해 쌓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어, 결국 그런 어, 이제 당장 에, 자기 그 욕심에 이끌려서 이게 불려나가는 그런 어리석은 부자, 그것은 정말 자기의 앞길을 어, 알지도 못하면서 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번에 에, 그 남북한이 포격 사, 사건으로 어, 참 긴장이 대립됐는데 참 아름다운 일이 생겨, 일어났어요. 그 일이 뭐냐면 우리 군인들이 하루 이틀 남겨둔 전역하는 병사들이 다 휴가, 그 전역을 연기를 했어요. 연기를, 연기를 하고 어떤 친구는 뭐 여행, 제주도 여행 가려고 하는데 다 그 예약을 다 파기하고, 어떤 친구는 또 제대하고 이제 결혼하려고 그런 것까지 다 했는데 그것도 다 연기해버렸어요. 그게 뭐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다 연기한 사람들이 몇 명이냐 그랬더니 오십 명이라는, 오십 명. 그래서 참 우리 그 젊은이들이 너무 참 아름다운 일들이고 또 부모님들도 그 얘기를 보고 참 잘했다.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그 군인들도 참 귀하지만 그것을 들은 어 이제 그, 어, 이, 그 회사, 회사의 회, 회장들이, 회, 그룹, 그룹이 에스케이 같은 그룹에서는 그 오십 명을 전부 다 그 회사에 채용하겠다. 그러니까 요즘에 취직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 대기업에. 그런데 그런데 다 취직을 다 해주겠다고. 자기가 원하면 다 그냥 특별 채용하겠다. 그러니까 이 군인들이 그냥 더, 어, 정말 잘 된 거죠.
자기 육신의 것만 추구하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살면 결국은 뭐 그, 그, 모르는데 정말 이런 그런 좋은 일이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그래서 참 그 대기업도 잘한 거지만 그 군인들의 그런 마음을 그렇게 살려주니까 얼마나 귀한, 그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오히려 더 성숙되어지고 어, 정말 그런 어, 형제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예, 고통과 그런 어려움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사실은 불리한 것 같지만 그런 걸 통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가, 가까이 가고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가 이와 같이 자기를 자기와의 싸움에서 또는 세상과의 싸움에서 또는 죄악과의 싸움, 마귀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며 인도해 주시고 승리케 하심을 믿고 믿음 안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 버려야 될 것, 또 우리가 싸워야 할 것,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권면해 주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기의 이기적인 욕망에 이끌려 살지 말게 하시고 또 세상과 벗대어서 세상의 유행에 따라 멸망하는 이 세상을 따라가는 삶이 되지 않고, 그리고 언제나 우리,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을 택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시며, 또 마귀를 대적해서 영적인 싸움에서 늘 승리하고 늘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런 아름다움을 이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